이제 크로마토그래피라고 해서 이제 마지막인데, 크로마토그래피는 어, 혼합물을 이루는 성분 물질이 용매를 따라 이동하는 속도가 다른 것을 이용한 것이다. 이거는 이제 그 이 혼합, 이게 혼합물인데 잉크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혼합물을 이제 거름종이 같은 데다가 이렇게 찍어요. 찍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물에다가, 물에다가 이렇게 걸쳐놔요. 그러면은 이 거름종이가 물을 잘 흡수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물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가요. 올라가는데 이 수성 사인펜으로 해야지 이게 실험은 되는데, 얘가 어떤 색깔은 요 정도 올라갈 때 어떤 색깔은 이 정도 올라가요. 그러니까 용매를 따라 올라가는 속도가 달라. 근데 그거는 또 왜 그러냐면 이제 이 분자 간의 힘이 달라서 그래요. 이게 서로 다른 분자로 되어 있으면은 이 용매랑 잡아당기는 힘이 인력이 달라요. 그래서 얘는 많이 끌려오고 얘는 조금 끌려오고. 그래서 출발은 요 같은 점에서 했는데 B 같은 경우에는 용매를 따라 이동하는 속도가 빠른 거예요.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그렇게 되는 거고, 이게 되게 유용한 방법이어서 뭐 요거 개발한 사람은 노벨상 탔습니다. 이 방법을 개발한 사람은. 용매의 종류에 따라 분리되는 성분 물질의 수 또는 이동거리가 달라진다. 용매를 따라 이동하는 속도가 가장 빠른 성분 물질이 가장 멀리 이동한다. 그래서 이건 되게 좋은 방법이긴 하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점에 여기 어떤 걸 찍어서 이렇게 전개한다라고 해요. 전개. 전개시켜 봤더니 얘만 나왔어. 얘는 순수한 물질일 수가 있는데 B는 얘랑 얘가 나왔어. 그러면 얘는 혼합물이긴 한데 요거는 조건이 똑같으면 A랑 전개되는 속도가 똑같은 거니까 요 물질은 A일 거야, A. C는 순수한 물질인데 요거랑 요거랑 똑같잖아요, 높이가. 이 물질은 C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A랑 C의 혼합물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D도 E랑 C의 혼합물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출발해서 E는 요만큼까지 갔고 C는 요만큼까지 간 겁니다. 이해하시겠어요? 왜 이렇게 분리되는지? 그래서 크로마토그래피는 매우 적은 양, 그냥 점 찍을 정도의 양만 있어도 분리가 돼요. 매우 적은 양으로 혼합물 분리할 수가 있고, 이거 이렇게 복잡한 건 아니에요. 이게 분리 방법 이게 간단한 거고, 분리하는데 걸리는 시간 짧고, 아까 전에 분별 증류, 증류할 때는 되게 막 복잡하잖아. 뭘 막, 뭘 해야 되잖아. 근데 이건 그냥 점 찍고 이렇게 잘 이렇게 해놓으면 돼요. 근데 성질이 비슷하거나 복잡한 혼합물도 한 번에 분리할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로 주로 뭐 하냐? 사인펜 잉크의 색소 분리할 수 있고, 운동선수 도핑 테스트라고 해서 소변 검사 같은 건데, 소변 받아서 그 샘플을 어, 요런 데다가 분리를 해요. 그러면 이렇게 약품들이 분리가 되거든요. 이게 금지 약품인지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도핑 테스트, 단백질 성분 검출, 식품 속의 농약이나 중금속 성분 검출, 잎의 색소 분리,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많이 쓰이는 겁니다. 크로마토그래피는.
선생님, 색깔이 없으면
네. 아, 그런 거는 이제 어, 유브이 램프 이런 거를 활용합니다. 그러니까 이 유브이를 쏘여줬을 때, 물론 유브이에 다 반응하는 건 아닌데, 선생님 원래 유기화학 전공해가지고 이런 거, 이런 실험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뭘 만들어요. 그러니까 뭘 만든 다음에 이게 내가 만든 게 맞냐, 처음에 이제 반응물하고 다른 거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올라간 게 전개시킨 다음에 유브이라고 해서 자외선을 쪼여줘요. 그러면은 보통은 자외선을 흡수해가지고 이제 유기화학 물질은 이게 이렇게 까만 점으로 나타나요. 그것도 안 되면은 어떤 약품 처리한 다음에 그거를 뭐 이렇게 태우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 부분이 약품 처리가 돼가지고 이게 나타납니다. 뭐 그런 게 있긴 해요. 뭐 닌하이드린 뭐 이런 거 있는데 하여튼 방법은 있습니다. 그리고 눈으로 보이지 않는다 하더라도 요즘은 이제 뭐 이렇게 기계가 잘 발달돼 있어가지고 맨 끝에 오면은 성분을 알아서 분석을 해줘요. 이 물질은 뭐다, 이 물질. 예, 그런 분석 기계가 있어요. 자, 요거는 이제 다 종합해가지고 이제 분리할 때 어, 알아보는 건데, 예를 들어서 물, 소금, 모래, 식용유 있다. 그럼 이제 물하고 식용유 안 섞이죠? 그럼 식용유만 위층을 스포이트로 분리하면 되고, 그러면 물, 소금, 모래 남았는데 모래는 물에 안 녹죠? 그러면 걸러, 거름 장치로 모래를 제거하고, 그러면 이제 거른 용액은 물하고 소금 남는데, 이거는 이제 물을 증발을 시키면, 물은 소금은 증발이 안 되거든요. 이제 증류를 하면은 소금과 물이 분리가 됩니다.
자, 그래서 크로마토그래피를 이용한 분리, 혼합물을 이루는 성분 물질이 용매를 따라 이동하는 속도가 다른 것을 이용한 것을 크로마토그래피라고 한다. 크로마토그래피. 성분 물질이 용매를 따라 이동하는 속도차가 나면은 분리할 수가 있습니다. 삼 번, 사 번, 오 번 해보시고요. 자, 그래서 어, 시금치 잎 색소는 어, 요거는 아니고요. 여기서 출발한 거고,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개, 최소 네 개로 이루어져 있고, 톨루엔을 따라, 톨루엔은 이제 용매 이름이에요. 예, 요거를 따라 이동하는 속도가 가장 빠른 것은 D입니다. D. 가장 높이 올라가네. 그 다음에 성분 물질은 밀도차를 이용한 분리하는 방법이 아니고, 크로마토그래피는 분리 방법이 복잡한 게 아니에요. 혼합물이 매우 적어도 분리할 수 있다 맞고요. 비슷한 거나 복잡한 성분 혼합물도 한 번에 분리할 수 있다 맞고, 그 다음에 어, 색소 분리, 도핑 테스트, 어, 식품, 식, 식물, 음식물에 포함 첨가된 유해한 첨가물 검출, 예, 크로마토그래피, 크로마토그래피가 됩니다. 자, 이것도 다음 주에 좀 시간 있으면 이것도 해볼게요. 이거 그렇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이게 점을 찍어. 근데 이건 수성 사인펜으로 해야 돼. 왜냐면 용매를 물을 쓸 거기 때문에. 유성 사인펜은 이제 전개가 안 되고요. 그러면은 얘가 내가 분명히 검은색을 찍었는데 이게 검은색 같네. 실제로는 이렇게 요, 요런 색깔들이 섞여 있는 거예요. 이렇게 요, 요렇게 빨간색만 있는 건 아니고 약간 노란색, 주황색 뭐 이런 식으로 섞여 있는 겁니다. 분리가 돼요. 색소가 분리가 됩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조심해야 할 점은 이제 이 원래 뚜껑을 닫고 하는 게 좋습니다. 예, 증발하지 않도록 입구를 막는다. 그 다음에 점을 찍은 다음에 물을 이렇게 담그면 안 돼. 이렇게 담그면은 그냥 물이 이렇게 퍼져 나가. 그래서 점 찍은 거보다 밑에 부분이 물이 있어야 돼. 사인펜은 작게 여러 번 찍는 게 좋고, 잉크가 물에 잠기지 않도록 해야 하고, 물이 거름존 끝에 오기 전에 한 요 정도 왔을 때 멈춰야 하고, 유성 사인펜은 이제 안 돼요. 물로는 안 되니까 그런 거는 이제 다른 용매를 써야 돼. 아까 앞에 톨루엔 뭐 이런 거 나왔는데 사실 톨루엔 이런 거는 이제 발암성 물질이어가지고 이렇게 뭐 권장하는 실험은 아니고 그냥 유성 사인펜 실험하지 마시고 수성 사인펜 실험하시면 됩니다. 혼합물을 이루는 성분 물질이 용매, 용매, 물이 용매야. 용매를 따라 이동하는 속도가 다른 것을 이용하는 거다. 그런 거를 크로마토그래피라고 한다.
자, 확인 문제 이거 해보십시오.
성분이 다.
어, 다르죠. 예. 그러니까 한 가지 색으로만 되어 있지 않아요. 여러 가지 색이 섞여 있어요. 예. 혼합물이에요, 혼합물. 예. 그 색을 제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비율 맞춰가지고 이제 어, 섞어 놓는. 자, 어, 잠기면 안 돼. 용매에 잠기면은 위로 전개가 되는데 옆으로 이렇게 퍼져 버립니다. 잠기는 게 아니고, 이거는 맞아요. 왜냐하면 이제 이걸 덮지 않으면은 올라오다 증발돼 가지고 자꾸 위로 못 올라가요. 전개가 안 됩니다. 녹이는 용매 사용해야 돼. 녹이지 않는 거는 전개가 안 됩니다. 종류에 따라 다르게 나타난다. 예, 색소의 종류에 따라 종류가 다르게 나타난다. 물 대신 에탄올을 용매로 사용하면 크로마토그래피 결과 달라, 달라집니다. 예, 용매가 다르면 그 인력이 달라지기 때문에 달라지게 되고, 유성 사인펜은 안 됩니다. 예. 지금 이제 그 용매를 다르게 써야 되는 거고요. 최소 하나, 둘, 세 개로 되어 있고, 가장 이동 속도가 빠른 거는 C고, 그 다음에 분리 방법 크로마토그래피고, 크로마토그래피. 장점 두 가지 서술하시오. 뭐 분리 방법 간단하다, 분리하는데 걸리는 시간 짧다, 복잡한 혼합물도 한 번에 분리할 수 있다, 비슷한 성질의 물질도 분리할 수 있다, 뭐 이런 거 쓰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거의 다 했어요. 이제 그 끓는 점차를 이용한 건 증류. 어, 아까 실험해봤죠. 여기 끓임조 여기 있네. 밀도차를 이용한 것 중에 고체 혼합물은 녹이지 않아야 돼요, 이 물질들을. 근데 액체 혼합물은 분별 깔때기라고 하는 걸로 분리하면 되고, 용해도차는 이제 재결정을 해서 걸러주는 거고요. 지금 용매를 따라 이동하는 속도가 다른 것은 크로마토그래피라고 하는 방법으로 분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데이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물하고 에탄올은 잘 섞여. 그러면 이거는 둘은 분별 깔때기로 못해요. 그래서 끓는 점차를 이용해서 분리하셔야 되고, 증류죠, 증류. 식용유는 물하고 안 섞인다라고 써 있으니까, 만약에 식용유랑 뭐 물이랑 분리할 거면 원래 증류도 되는데 복잡하게 할 필요 없는 거예요. 간단하게 하는 게 좋은 거예요. 물하고 식용유는 분별 깔때기로 하는 게 좋은 거예요. 예. 뭐 증류를 해도 뭐 할 수는 있는데, 예. 분별 깔때기로 하는 게 좋은 겁니다. 그래서 유제 한번, 유제 한번 풀어봐 주시고, 그죠? 그리고 A와 C, 요거는 이 번 다 했고, 어, 여기 몇 번부터죠? 육 번부터 해서 실력 탄탄까지 해보겠습니다. 예, 이 번부터 실력 탄탄까지. 크로마토그래피는 사용하는 용매에 따라 결과 달라질 수 있어요. 뭐 이거 맞아요. 용매가 이제 잡아당기는 힘이 다르면 어, 결과가 달라질 수가 있고요. 요것도 괜찮고요. 용해도 차가 아닙니다. 그렇죠? 용해도 차는 이제 재결정 이런 방법이고, 이거 가능합니다. 어, 속도가 가장 빠른 게 가장 멀리 이동한다. 맞죠? 그 다음에 잉크 최대한 크게 하는 게 아니야. 이, 이거는 왜 아니냐면 잉크가 이제 크면 어, 만약에 이게 크게 찍은 다음에 하잖아요. 그럼 나중에 뭐 요렇게 분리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이제 이게 분리 안 된 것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잉크를 작고 여러 번 찍으면 같은 거리를 이동해도 분리가 되죠. 너무 크게 찍으면 겹쳐 있으니까 분리가 안 되죠. 그러니까 이거 틀렸고, 어, 물에 잠기게 하는 거 아니고 증발을 막기 위해 용기 입구를 요거 요거 뚜껑 막는다. 요거는 맞는 거고요. 가장 아래쪽에 분리되는 색소 이동 속도가 가장 느린 거고, 어, 이게 용매가 달라지면 실험 결과가 달라질 수가 있고, 삼 번 답이고, 그 다음에 옳지 않은 거 순물질로 예상되는 거는 B, C, D. A에는 C와 D가 포함되어 있다. A와 E가 공통으로, A와 E에는 공통으로 D가 들어있다. 하는 거네. C와 C는 D보다 빠르다. D가 더 빠르죠? D가 더 올라왔으니까. E는 최소한 세 가지다. 크로마토그래피 원리를 이용한 혼합물의 분리가 아닌 거. 요 삼 번은 주로 증류죠. 이거는 증류. 어. 물론 이제 그 삼투압을 이용한 것도 있는데, 근데 주로 이제 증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음, 물과 메탄올이나 에탄올이랑 비슷한 거야. 에탄올이랑. 그래서 얘는 증류는 맞는데 끌, 밀도는 아니고 끓는 점 차고요. 이거는 분별 깔때기는 맞는데 밀도 차고요. 바뀌었네. 둘이 바뀌었네요. 원유는 끓는 점을 이용한 증류가 맞습니다. 예. 원유를 성, 구성 물질들이 그 끓는 점이 달라요. 이거는 밀도는 맞는데 재결정은 아니고 분별 깔때기나 아니면은 뭐 스포이트 이런 거 사용해야 되고, 요거는 용해도는 맞는데 재결정입니다. 크로마토그래피 아니고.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증류인데 이거는 괜찮죠. 어, 이거는 괜찮고요. 일 번. 스타이로폼과 모래는 아, 별로 안 좋고요. 음. 천일염 뭐 이런 것도 재결정이긴 한데 이건 이제 다가 괜찮은 거고, 이거는 이제 증류 가가 괜찮은 거고, 물과 식용유는 다인데 아, 물과 식용유가 섞인 혼합물, 혼합용액을, 아, 다가 아니라 나구나, 나, 나죠, 나. 분별 깔때기 이렇게 되시고, 그 다음에 자, 거름이라는 거는 이제 입자의 크기 차이로 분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름 종이를 통과하는 애가 있고 못 통과하는 애가 있고. 근데 소금은 물에 녹으니까 작아서 통과하고, 에탄올도 뭐 액체니까 통과하는데 모래는 못 통과하겠죠. 모래가 먼저 나오고, 증류를 하면은 에탄올이 이 먼저 나오고, 마지막으로 물하고 소금이 섞여 있는데 증발시켜 버리면은 소금이 나오겠죠. 그래서 모래, 에탄올, 소금. 삼 번. 그 다음에 서술형 문제. 자, 자, 금지약물이 들어있는 애는 이제 B 선수겠죠. B 선수. 금지약물에 요 둘 다 들어있으니까 B 선수가 금지약물과 같은 위치에 어, 위치에 그 뭐 점이 나타났다 이렇게 돼야 되나? 그냥 이렇게 써있네. 금지 약물의 성분 물질을 모두 포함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금지 약물질의 성분 물질을 모두 포함하기 때문이다. 가와 나 과정에서 이용되는 물질의 특성을 각각 쓰시오. 특성 쓰라고 되어 있습니다. 식용유랑 이게 이제 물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음, 요거는 가에서는 밀도를 이용한 거고, 밀도. 섞이지 않으면서 밀도차가 나는 거죠. 나는 염화은이 원래 앙금이야, 앙금. 이거 물에 잘 안 녹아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걸러주면 되는데, 어, 얘는 안 녹고 얘는 녹은 애는 통과죠. 그러면 이제 용해도라고 쓰면 되겠다.
그러니까 안 녹는 애는 용해가 안 되는 거고요. 네, 소금은 용해가 되는 거니까. 다 과정에서 분리하는 방법은 증류라고 쓰면 되고, 물질의 특성을 포함하여 서술하시오. 어, 끓는 점 차를 이용한 증류를 증류로 분리한다. 뭐 이렇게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아까 이건 했고요. 실력 탄탄해. 자, 이거는 끓는 점 차를 이용하는 거죠. 왜냐면 이제 농축할 때 가열하면은 사탕수수에 이제 뭐 사탕 설탕 성분이랑 물이랑 있는데 가열하면은 설탕은 끓는 점이 높고 물은 끓는 점이 낮으니까 농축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용해도죠. 냉각을 해가지고 결정을 만든다. 이건 용해도죠. 그 다음에 원심 분리하여 액체 성분을 분리한다. 이거는 밀도입니다. 원심 분리기 밀도입니다. 무거운 게 바깥쪽에 위치. 이거를 녹였다가 냉각시킨다. 이거 용해도 재결정하는 건데 지금 이거 사 번 하시면 됩니다. 또 단원 마무리 문제까지는 아직 안 했고요.